오케이, 갑시다. 사람 좀 많긴 한데 만년필 같은 거 파밍하시려고 초반에 가시는 경우가 많이 없으니까 만년필 같은 건 금방 파밍할 거예요. 다른 건 좀 밀릴 수 있는데. 갑시다. 오케이. 병원도 프리 파밍 할 거고 <clears throat> 한 명이니까 프리 파밍 할 거고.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봐주자.
아이고,
쓸만한 게 있으려나?
스폰을 하이퍼루 쪽에서 하셨나 보네요.
쓸만한 게 있으려나?
깃털 안 나오나?
조심해서 열어보자.
아이솔. 그냥 걸어갑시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금구사 하셨고요.
써도 되는 거겠지. 어쩐지 꺼림칙하군.
초반에 돌격총 들고 그걸로 무격을 하신 건가?
이 연못에도 물고기가 살긴 하는 건가?
못 잡는 게 돌격총이 더 좋으니까. 아, 잘 모르겠네요.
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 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 이건 쓸만하겠어. 제대로 작동은 하겠지?
남는 건 보약 만들어줄게요. 스템용으로 따이거든요 이게.
급할수록 돌아가야지.
캠 버려야겠다.
조심해서 열어보자.
<laughs> 근데 아까 그 캠마다 죽은 경우가 너무 생각나갖고 자꾸 버릴 때마다 캠 가져가면 좋기는 한데.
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
오케이.
나도 제법 하는데? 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메아리 수리님 어서오세요.
제대로 작동은 하겠지?
류라 좋은 밤이고요. 네, 어서오세요. 아, 괜찮습니다.
급할수록 돌아가야지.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쓸만한 게 있으려나?
저번 템이 좀 나오셔서 속박 조심.
도망갈 수 없어.
아, 오케이, good. 다행이다. <laughs> 속박 신경 썼어요. 맞으면 킬날 수도 있어서 거짓말 아니라. 왜냐면 피오라기 때문에 도망가는 게 거의 불가능이라 죽을 수도 있어요.
어지럽혀진 게 안타깝군.
네, 근데 나오는 만큼 또 괜찮아서 뭐 그것 때문에 쓰는 거긴 한데 일단 뭐 저는 그냥 쓰고 있습니다.
쓸만한 게 있으려나?
괜찮은 것 같아요. 심지어 루트로 발견했는데 괜찮아갖고 쓰고 있는 거라. 아, 일강이네? 죽었다 이거는. 못 도망갈 텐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죽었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참말로 진짜 가슴 아프다.
아버지를 뵐 면목이 없어.
고생했습니다. 다시 갑시다. 이 판 진짜 찐막 찍을게요. 너무 일찍 죽는다. 오케이.
내 적은 어디에 있지?
피오라로 갑시다.
내 적은 어디에 있지?
오케이, 오케이. 양손검으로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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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오케이. 그나마 창피오라로 번화가 스타팅해서 말리는 것보다는 병원 스타팅해서 다른 곳에서 죽는 게 차라리 더 나은 것 같긴 해요. 창 번화가 좀 말리면 힘든 경우가 많은데 의외로 번화가 사람이 많이 꼬일 때가 있으니까 그럴 때는 좀 많이 말리거든요. 이건 창창은 그렇진 않으니까.
갑시다. 이번에도 아이솔 있긴 한데 엘레강스 하시는 분인가? 뭐 비싸게 가겠죠? 아무래도 뭐. 갑시다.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지켜보세요, 아버지. 조심해서 열어보자.
발 필요 없어요 사실. 네, 그냥 가져간 거고요.
쓸만한 게 있으려나?
템이 안 나오네.
쓸만한 게 있으려나?
차가 원래 두 대 아닌가?
쓰레기가 든 건 아니겠지.
아, 분할시켜 놓은 건가? 원래 두 대 아닌가요? 한 대인가?
깨끗한 붕대를 찾으면 좋을 텐데.
넘어 뛰어가면 되고요.
제대로 작동은 하겠지?
유피님이네? 아이손이 올라가셨나? 아니 뭐 그냥 여기 스타팅이 아니신가? 이거 맞는데? 아, 이거 안 잡으신 거 보니까 아닌 것 같기도 잘 모르겠네요. 일단
비가 오는 날엔 오지 않는 게 좋겠어. 제대로 작동은 하겠지? 괜찮은 물건이라고 생각하는데.
원석이랑 다 올라갑시다.
쓸만한 게 있으려나? 비가 오는 날엔 오지 않는 게 좋겠어. 어쩔 수 없었다.
종이 나이스. 종이 때문에 털리는 경우 좀 있어서.
쓸만한 게 있으려나?
원석이 없네요. 원석 다 가져가셨나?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뭐 절갈 거라 원석 저기서 파밍해도 되긴 하는데,
이런 곳에도 물고기가 살긴 하는 건가?
일단
어지럽혀진 게 안타깝군. 쓸만한 게 있으려나?
저 등딱지 안 갖고 왔죠?
조심해서 열어보자.
아, 진짜 <laughs> 템 하나 놓고 왔네 또. 파밍했어야 되는데.
조심해서 열어보자.
거래사고
제대로 작동은 하겠지?
요거 없는 건 좀 클 수도 있어요. 요거 그거라서.
사색에 잠기기 좋은 곳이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조심해서 열어보자.
원래 셔츠 완성돼야 될 타이밍인데 <laughs> 일단
만들어진 건가?
새 금지 구역이
네,
이건 쓸만하겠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쉽지 않았어.
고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템이 안 나오는구만.
조심해서 열어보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저를 프리 파밍 하셨나? 다 뽑아가셨네, 원석을.
쓸만한 게 있으려나?
원래 종이를 내비두시고 원석을 다 가져가셨네요? 뭐지? 뭐지? 종이를 다 가져왔는데? 원래 곰 잡아야 되는데 템이 느려서 패스할게요. 일단 템이 좀 희귀한 경우네요.
사색에 잠기기 좋은 곳이군. 이 연못에도 물고기가 살긴 하는 건가? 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 괜찮은 물건이라고 생각하는데 해치고 싶지 않았어.
올라가는 길에 등딱지 하나만. 여기 파밍이 빨리 돼야 이제 번화가 파밍도 빨리 됩니다.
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
됐고,
제대로 작동은 하겠지?
박쥐도 한 마리 잡아줄게요. 박쥐가 랜덤템 주는 게 의외로 꿀이라서. 한 마리 더 있거든요, 여기.
이제 이길 수 있겠어.
안 잡아가셨으면? 잡아가셨나 보네.
이 연못에도 물고기가 살긴 하는 건가? 사람들의 흔적만 남아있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고생했습니다.
괜찮은 물건이라고 생각하는데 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 쓸만한 게 있으려나?
이번 판 템 속도가 많이 느린 편이긴 해요. 진짜 느리긴 하다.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무기 완성이고요. 오케이.
이제 이길 수 있겠어. 쓸만한 게 있으려나? 이곳엔 누군가 있을 줄 알았는데 어쩔 수 없었다.
오, 나이스. 다 나왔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다들 놀라겠는걸? 이건 쓸만하겠어.
진짜 운이 좋았네요, 이거는.
아무리 동물이라지만 쓸만한 게 있으려나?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다들 이곳으로 오면 곤란한데. 아무리 동물이라지만 어쩔 수 없었다.
발이 완성이 느릴 것 같네요. 옷이 없었고.
아무리 동물이라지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건 쓸만하겠어. 어쩔 수 없었다.
필요 없고. 세아스만 올라갑시다.
쓸만한 게 있으려나?
원래 고문까지 필요한데 다행히 다 얻어왔고.
조심해서 열어보자.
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
공장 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못은 양공장 없을 가능성이 좀 크거든요.
다들 놀라겠는걸.
뛰갈게요. 몹 잡아야 되는데 근데 몹도 잡고 별거 다 해야 돼요. 지금 몹도 잡고 파밍도 하고 해야 돼서 그래도 겨우 완성했네요. 다 다행이다. 무기스킬 싸워가면 무기스킬 찍고 싸워야 됩니다. 이거 없는 거랑 있는 거랑 차이 되게 커요. 다 잡아가셨네.
뭐든 지금 상황에 도움이 되는 거라면 좋겠어.
깃털로 경량화가 되지 않나요? 저 치감 때문에 그래요. 치감 안 가면 좀 위험해서.
언제 이용해도 익숙해지지 않는 장치야.
네, 그쵸. 템만 잡으면 또 강력해서.
샘냄새가 지독하군.
치감 때문에 가는 게 좀 커서
어쩔 수 없었다.
때려야 되는데, 아이고. 때렸네요? 잠시만, 안 끝났네.
해치고 싶지 않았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쓸만한 게 있으려나?
고생했습니다. 라이터도 있고, 라이터도 많네요, 오일이랑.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다들 놀라겠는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가동이 중지된 공장인가?
뭐 나름 나쁘지는 않은데 요즘엔 다들 잘 안 쓰시는 것 같아요.
뭐라도 제대로 된 물건이기를. 아무리 동물이라지만 쓸만한 게 있으려나? 어쩔 수 없었다.
멍멍이 듀오 더 있지 않나, 아래, 그죠? 그쵸. 초창기에 레이피어가 넘사벽이었는데.
뭐든 지금 상황에 도움이 되는 거라면 좋겠어.
잡아주셨네.
곳곳이 녹슬어 있군.
상대적으로 창이랑 양손검까지 모르겠고 창은 되게 좋아서 창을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못 붙더라도 딜은 세니까.
구원받기보다는 구원하는 쪽이 되겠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치고 싶지 않았어. 어쩔 수 없었다. 아무리 동물이라지만
뭘 사죠?
어쩔 수 없었다.
패시브 찍어줄게요.
구원받기보다는 구원하는 쪽이 되겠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레이피어. 편하게.
뭐든 지금 상황에 도움이 되는 거라면 좋겠어. 이곳에도 행복한 가족이 살았었을 텐데.
가는 길에 밥좀 잡아가고
아무리 동물이라지만
감자빵. 이번 판은 사람이 좀 많이 없죠? 일단 오케이.
뭐라도 제대로 된 물건이기를.
뭐든 지금 상황에 도움이 되는 거라면 좋겠어.
<laughs> 이혼전쟁. 이혼전쟁 되게 많이 보이네요.
돌아가봤자 우리 집도 이렇게 비어있을 텐데.
필요 없는데. 네, 나름 잘 나와요. 그러니까 꽁뜨르 덕분에, 그러니까 뚜세? 아, 갸르 덕분에 잘 나오고요. 꽁뜨르죠? 어떻게 보면. 꽁뜨르 덕분에 잘 나오고. 그러니까 아까도 제가 그것 때문에 걱정 많이 했거든요.
지고 싶지 않았어.
루트 하면서. 근데 괜찮더라고요. 잘 나와갖고 쓰고 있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래서 고생했습니다.
만약 내게
1분 후 항공 보급이
나중에 혹시나 뭐 양손검 쓰는 일 있으면 이거 한번 써보세요. 괜찮더라고요.
어쩔 수 없었다.
유키는 모노가 잘 안 맞고 피오라랑 잘 맞는 것 같아요. 난 진짜 잘 나오고 해서
조심해서 열어보자. 다들 놀라겠는걸?
한대 맞고 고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깔끔하게 킬. 어싸. 현붕이.
모래 속에 숨어있는 멍청이는 없겠지?
네, 스킬 콤보 진짜 깔끔하게 들어온 것 같아요. 번화가 젠 됐고요. 저 무조건 잡아줘야 되는데.
아무리 동물이라지만,
달펜 필요 없어요? 이거 그거라서. 네, 이거 아까 루트를 발견한 건데 괜찮더라고요. 많이 쓰고 있어요. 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무리 동물이라지만
못 갔네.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
돌아가봤자 우리 집도 이렇게 비어있을 텐데.
들어가서 사람 조심.
이 연못에도 물고기가 살긴 하는 건가?
네, 그니까 저도 그런 느낌이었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말씀하신 대로 그것 때문에 걱정 많이 했어요. 아까 이거 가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모노 가면 괜찮을까 싶어서 가본 거예요. 이건 진짜 누가 루트를 주신 게 아니라 저희가 루트를 짠 건데 그 누구냐, 세리님이랑 괜찮더라고요. 많이 써보세요. 괜찮더라고요. 피업도 잘 돼갖고.
어쩐지 꺼림칙하군.
왜 이렇게 빨리 움직여? 발소리 난다. 아이솔. 아이고. 독 밟아서 그래요. 위크는 독 밟은 사람 쫓아옵니다.
곧 이 구역은 폐쇄되겠어.
끌고 가야겠다. 돌아가나? 돌아가네.
아무리 동물이라지만
저 위크 잡을 거면 아래 독 깔아둔 거 밟으세요. 저거 깔으면 위크 오니까.
이 섬에 사람이 살았다는 가장 중요한 증거들이구나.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깔끔하죠? 저 되게 잘 나와요 진짜. 이렇게요. 막아야 돼요. 나 W까지 다 씹었다. 할만합니다 이러면. 아, 그래도 못 이기나?
오케이! 아, 나이스.
연쇄 처치 중입니다. 강하게 승리했을 뿐이다.
좋았다. 아, nice, nice, nice. 큰일 날 뻔했다.
어쩐지 꺼림칙하군.
1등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팔로우 감사 부탁드릴게요. 어서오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필요하니까 필요해요. 이거 다인스, 병검이나 다인스 가지면 되고요. 저 뭐지? 마정석은 그냥 그거 다 써야 될 것 같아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게 그 뭐지? 스태미나 양이 많이 없어서 차는 거 커버로 다 해줘야 되거든요.
조심해서 열어보자.
스태미나 템을 안 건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진짜. 아, 근데 있어야 되는데. 올 하나 버릴까?
깨끗한 붕대를 찾으면 좋을 텐데.
아, 깜짝이야.
도망쳐 보시죠.
팔로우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어서오세요. 끝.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나이스. 궁 쓸 때까지 기다렸어요. 근데 궁을 안 써고 그냥 잡았습니다. 네. 가능하면 궁 쓸 때까지 기다리세요. 무기 스킬 저거.
뭐라도 제대로 된 물건이기를.
못 가고요. 머리만 가야겠다. 그러신 것 같아요. 근데 궁 있어도 그 양손검 스킬이 있어서 괜찮습니다. 궁 쓸 때까지 기다렸다가 안 쓰신 것 같아서 그냥 썼어요.
어쩔 수 없었다.
기타만 올리면 되는데 이번 판 우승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치료할 수 있는 약품이 있을지도 몰라.
이게 의외로 피흡 좋아갖고 키아라도 이거든요. 뒤탱 가도. 그래서 이거 되게 저 이 루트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해치고 싶지 않았어.
오늘 발견한 것 중에 이거 루트 발견하는 게 진짜 크다고 생각해요.
1분 후
저는 진짜.
쓸만한 게 있으려나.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그러니까요. 서로 그냥 신경전 한 것 같은데 저는 이득인 부분이라서. 그러게요. 아, 저 팀 다 가져가고 싶긴 한데 일단 수명도 많이 올랐고 머리만 갑시다. 머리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조용히 잠든 사람들을 방해하는 것 같아 죄송스럽군.
머리띠라 스타팅 하시는 분 많이 없으시면 유키가 아야한테 센 것도 있지만 사실 유키가 양손검이라서 아야한테 센 것도 있는 거거든요.
아무리 동물이라지만,
양손검이면 아야 잡는 거는 진짜 괜찮아서
아무리 동물이라지만,
달팽 가면 안 됩니다. 스태미나 재생 때문에 안 돼요. 사람 잡으러 가야겠다.
아무리 동물이라지만.
아니야. 그쵸.
지금은 한가롭게 기도를 할 시간이 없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디 가셨지? 일단 병관 갑시다. 이거 안 되겠다.
조용히 잠든 사람들을 방해하는 것 같아 죄송스럽고.
아, 여기 계시네. 키아라님이신 것 같은데.
조심해서 열어보자.
밀만해요? 저분 저거 탱이시죠? 시간 없죠?
쓰레기 같은 건 아니겠지.
무조건 밀어요. 네. 키아라가 버티면서 해야 되는데 버티는 게 안 돼요. 딜량도 그렇고. 그러니까 제가 버티는 게 안 돼, 제가 버티는 게 안 된다는 게 아니라 키아라님이 못 버텨요.
쓸만한 게 있으려나?
네.
조용히 잠든 사람들을 방해하는 것 같아 죄송스럽군.
됐다, 끝났다. 이거 있으면 키아라한테 진짜 죽어도 질 일 없고요. 네. 그리고 가능하면 위험하다 싶으면 키아라 궁에다가 그냥 양손검 스킬 써줘도 좋기 때문에, 양손검 가는 이유가 무기 스킬 때문에 쓰는 거거든요, 진짜.
다들 놀라겠는걸? 이 섬에 사람이 살았다는 가장 중요한 증거들이군.
이러면 거의 끝난 것 같아요. 과언 아니라 진짜 끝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여기 있으실 것 같은데. 보급도 잘 안 까시네요. 뭐지? 돌아다니시나? 아니면 캠 미리 켜놓으셔갖고 제가 까는 동선만 지금 왔다 갔다 하시는 걸 수도 있어요.
뭐라도 제대로 된 물건이기를. 지금은 한가롭게 기도를 할 시간은 없어.
네. 그쵸, 그쵸. 근데 딜량면에서 위험할 수 있어서, 근데 그건 딱 해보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딜량 딱 보고 씹을 것만 골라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속 더 빨라 내가 쫓을 텐데 무조건. 왔다 갔다 하시나? 일단 켜놓을게요. 켜놔야겠다 그냥. 2명 남았고요.
동태를 살펴야겠군.
5분 안 잡으시네. 위쪽 가신 것 같아요 다시. 항상. 셔츠랑 저 뭐지? 장식은 잘 바꿀 필요 없고요. 저거 머리나 팔 같은 거? 발은 치감 때문에 안 돼요. 치감이 중요해서 치감 꼭 내비두시고 그것만 조심하면 딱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숙련도는 원래 낮았는데 몹 잡으면서 많이 올렸죠.
구원받기보다는 구원하는 쪽이 되겠어.
전 이거 오늘 진짜 이 루트 발견한 거 너무 신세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노 나오기 전까지 약한데 모노가 또 의외로 빨리 나오기도 하고 3루트 정도면 그래도 모노 잘 나오는 편인 거거든요.
뭐라도 제대로 된 물건이기를.
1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땄죠 이러면. 고생했습니다. 어이구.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지금 싸우면 안 돼요. 피업 좀 하고.
구원받기보다는 구원하는 쪽이 되겠어.
몹 있으면 몹한테 피업 한번 긁어주면 돼요. 그럼 되거든요. 이속은 제가 더 빠르기 때문에
무장하노라.
빨리 피업. 그리고 스승이시죠? 이거 치감 하나 있죠? 아, 치감, 아, 하나 있구나. 그럼 상관없어요. 오케이. 이거 피오라, 그, 유키, 아, 그 아야님 씨 드시는 거니까 무조건 밀러갑시다.
무장하노라.
구원받기보다는 구원하는 쪽이 되겠어.
아, 못 씹었어요? 아니, 상관없어요. 무조건 이겨요. 네.
그 발목을 잡을 것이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에헤이, 고생했습니다. 아, 나이스, 깔끔하게.
피당의 희생이 헛되었는 거겠.
아, 나이스.
승리했습니다.
드디어 끝난 건가?
오케이, good, good, good. GG. Nice, nice. 아, 고생했습니다. 저 딜탱이어도 변하는 건 없었을 거예요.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이번 판 막판이라 시원하게 우승했네요. 아, 그러니까 깔끔한 막판 우승 좋습니다. 아니, 오늘 발견한 루트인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저 괜찮다. 이거 쓰면서 느끼는 건데. 그러니까요. 고생했습니다. 유키랑 제키는 안 맞는 것 같고 딱 피오라한테 경량화돼서 잘 맞는 것 같아요. 진짜 저 괜찮은 것 같아요. 피오라는. 유키도 그거여갖고. 아, 루트 이렇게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쵸, 막판 이겨야죠. 막판 이겨야 기분 좋으니까. 내일 이거 좀 많이 합시다. 괜찮네. 아, 쓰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가요. 그 파라슈 제키 가는 거랑 똑같이 가는 건데 세리님이 주셔갖고 이렇게 해본 거거든요. 이렇게. 네.